올스타에 신청하는 그런. 이거 내가 신청하는 게 제일 문제야. 그거 128강 맨날 실패해요. 느려. 그거 맨날 실패해. 어머나 세상에. 저보다 장인인 시니어스님이잖아. 머더, 아니 그니까 제가 머더 내성이 없어요. 아니! 이거 올려드리고 게임고? 아니야, 이건 게임 해야 돼. 왜냐면은 동기전하기 힘들어요 오늘은. 자, 오늘은 힘들어요. 왜냐? 게임 제대로 해야 돼요. 승단 시켜드리고 싶은데 저도 지금 마이너스 풀마기 때문에. 자, 아 잠깐만, 설마 이거, 아 설마 설마, 아 설마 이것은 신호인가? 춤추자는 신호인가? 왜 안돼 이거? 왜 안 먹어? 왜 안 먹어? 누워서 술 먹으라고. 하이야 하이야. 아, 한 잔 더. 그렇지. 레이 유저들은 싸우지 않아. <laughs> 싸우지 않아. 우리 레이들은 한 잔의 즐거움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이미 싸우지 않아. <laughs> 우리 레이는 싸우지 않아. 아! <laughs> 싸우지 않아. 실수라도 때릴 수 있어. 오케이. 아이, 그럼 싸우지 않아. 우리 레이들은. 우리 레이들은 아무리 승단이 왔더라도 싸우지 않아. 오케이. 싸우지 않아. 우린 싸우지 않아. 싸우지 않아. <laughs> 이것이 바로 레이 미러전이다. <laughs> 오케이. 자, 레이에 인사합시다. 오케이. 레이 인사합시다. 그렇지. 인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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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인사. 이거지. 절대 해를 끼치지 않거든요. <laughs> 해치지 않아요. 해치지 않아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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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치지 않아요. 우리도 해치지 않아요. 해치지 않아요. 아유, 미안해. 용건이었네. <laughs> 밀려 한쪽이 지는 건가요? 그런 듯. 누가 이길까? 누워. <laughs> 생각이 똑같아, 이씨. 이거지. 허잇. 나도 마시고 한 잔 더 하고 한 잔 더 하고. 누가 더 빨리 빨리 뻗나? 내가 더 빨리 뻗었다. 아, 뻗었다. 해. 허잇 허잇. 왜 안돼? 잠깐만. 허잇. <laughs> 누워서 먹을 수 있는데 누워서 먹는 건 도발입니다. 이거 도발이에요. 이거 체력이 안 차요. 저 한 대만 때려보실래요? 체력 한번 채워볼게요. 한 대만 때려보실래요? 오케이. 안 찹니다. <laughs> 안 차요. 이거는 도발이에요. 술을 먹는데 안 찹니다. <laughs> 안 차요 이거는. 이건 찹니다. 오케이.
이거 뒤로 확권 잡는 방법 없겠지? <laughs> 어디서 나 당당 하게 걷기 하게 걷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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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기. 오케이. <laughs> 내 이럴 줄 알았어. 씨. 파량손 갑시다. 오케이. 불러 불러. 어딜 도망가.
Time up. You lose.
믿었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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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One. Fight.
따! <laughs> 믿었는데! 아니 믿었는데! 우리 따오기 1억이야! 아니 믿었는데! 아니! <laughs>
KO.
아!
Round 2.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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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고 있었다고! 호이 호이! 믿고 있었다고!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오이! 잠깐만. 그렇지. 믿고 있었다고? 하! 믿고 있었다고? 오케이 오케이. 침착해 침착해. 파워 크래쉬. 오케이. 믿고 있었다고.
Round
아니 이거를 통수를 친다고? 그렇다면 나 6소퇴를 받아라. 3소퇴! 4소퇴! 5소 6소퇴! 따이! 먹히잖아. 아이! 따이! 따이!
KO. Round.
이거 잘 알아두세요. 선생님 앞으로. 선생님 앞으로. 선생님 앞으로. 즐거운 레이 미러전을 그 술 마시던 그때 잘 기억하세요. 아니 기억하라고! 기억하라고! 기억하라고 제발! 기억하세요. 아니 기억하라고! 야! 야! 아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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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기억하라고! 젠장! 기억하라고! 떠올려 친구야! 떠올려! 우리가 이렇게 술을 마셨던 그 순간을 기억해! 그래! 우리가 이렇게 술을 마셨던 그 순간 기억하라고! 정답게 같이 마셨었지! 그 순간 기억하라고! 이 순간만큼은 우리가 친구의 의리를 지켰었잖아! 기억나니? 기억나니? 아! 기억났구나. 다행이야. 다행이야, 기억났구나. 아. <laughs> 아! 안 돼!
아! 시간아 멈춰라 The World. 아, 잠깐만. 아직 근데 한 라운드 남았어. 한 라운드 남았어. 아직 한 라운드 남아있어. 안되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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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되지. 내 테카프를 뺏어갈 수 없다. 아, 이거 나 큐 떠요. 잠깐만요. 이거 막 큐 뜨는 거예요. 안돼. 잠깐만. 내려. 홍보스 해보러 한다고? 이게 무슨 소리야. 딜캐 해주고 움직인 다음에 레이지 드라이브. 아직 모른다 이거. 생콤보 넣으면, 아, 이런. 잠깐만. 생콤보 못 넣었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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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아, 빅 잘랐어. 잠깐만. 아, 안되겠다. 술을 먹어. 다시 술 작전이다. 아, 그거 안되죠. 다시 술 작전이다. 우리는 술을 마심으로써 다시 한번 통수치 나왔어 둘 다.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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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술 마심으로써 다시 한번 우정이 강해질 것이다. 이것이 힐링워다. 아, 아, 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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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것이 힐링워다. 좋았어. 힐링워다. 내가 힐링으로 이긴다. 내가 힐링으로 이긴다. 고마워 친구야. <laughs> 아, 리벤지 왜 한 거야? 아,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유하! <laughs>